한빛감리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의 길이신 예수님을 따라 즐겁고 활기차게 하나님께 나아가 볼게요. 먼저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러 가보겠습니다. 모두 함께 출발!
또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를 지으셨대요. 그 말이 나는 참 좋아. 또 듣고 싶어요. 또 또 또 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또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를 지으셨대요. 그 말이 나는 참 좋아. 또 듣고 싶어요.
또 또 또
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나는 너를 사랑해. 나는 너를 사랑해. 소금 용사 짜잔! 빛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소금 용사 짜잔! 빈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모두 기도손, 기도는 다 됐나요? 아, 예쁘다. 전도사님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길과 진리 되신 예수님께 우리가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려고 예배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생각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예배 때 더욱더 집중할 수 있는 마음과 생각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더 잘 닮아갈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지금은 성경 말씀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찾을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전도사님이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171페이지에 있네요. 모두 다 찾았나요? 전도사님 따라서 말씀 읽어볼게요. 따라해 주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아멘. 친구들, 여기 있는 친구는 예람이에요. 예람이는 콜록콜록 콜록콜록 감기에 걸렸어요. 감기에 걸리면 어디에 가야 되죠? 맞아요. 예람이는 감기에 걸려서 병원에 가는 길이에요. 병원을 가기 위해선 이 길을 따라가야 된대요. 함께 따라가 볼게요. 친구들, 이 친구 이름은 평화예요. 평화는 과자가 먹고 싶어요. 과자를 먹고 싶으면 어디로 가야 되죠? 맞아요. 마트에 가야 해요. 우리 평화는 이 길을 따라 마트로 가고 있어요. 맛있는 과자 먹을 수 있어서 좋겠다.
친구들, 이 친구는 주한이에요. 주한이는 월요일이라 유치원에 가야 된대요. 아, 이 길을 따라가면 유치원에 갈 수 있대요. 이 길을 따라 주한이가 유치원에 간다네요. 어? 그런데 여기 두리번거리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는 어디서 무얼 하는 걸까요? 어디로 가고 싶은 걸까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큰 목소리로 한번 물어볼까요? 여기서 뭐 하냐고 우리 큰 목소리로 물어볼게요. 여기서 뭐 해? 한 번 더 물어볼게요. 무엇을 찾고 있는지 한번 물어볼까요? 시작! 무엇을 찾고 있니? 얼마 전 내 친구 소망이로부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 이야기를 듣다 보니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졌어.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해? 이 길을 따라가면 되는 거야? 이 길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맞아? 아니면 버스 타고 가면 될까? 친구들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알고 있나요? 어떻게 가야 될까? 어떻게 가면 하나님께 도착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오늘 말씀의 주인공 예수님께서 알려주신대요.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가볼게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사랑하는 제자들을 모아서 함께 마지막으로 식사하기 위해서 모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중에서 나를 팔아넘길 사람이 있단다. 뭐라고요? 이 중에서 누군가가 예수님을 팔아넘긴다고요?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어? 그러면 우리 이제 예수님하고 함께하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혼란스러워하고 두리번두리번 거렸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근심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와 함께할 것이다. 너희 아버지, 하늘 아버지의 집에는 거할 곳이 많단다. 다 너희를 위한 자리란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준비하러 가는 것이란다. 예수님께서는 하늘 아버지의 집에 우리들을 위해서, 제자들을 위해서 준비하러 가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때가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러 오신다고도 말씀하셨죠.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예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이 어디로 가는지 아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인 도마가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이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길을 어떻게 아나요? 그때 예수님은 도마에게 대답하셨어요.
내가 곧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란다. 오직 나를 통해서만 하늘나라 아버지 하나님께로만 갈 수 있단다. 예수님께서는 도마에게 하나님께로 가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그 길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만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친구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예수님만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에요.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로 갈 수 있어요. 혹시 하나님께 가고 싶은 친구가 있나요? 그러면 예수님을 따라가면 돼요. 예수님을 따라서 많은 성경의 인물들이 하나님께로 갔어요. 그리고 지금 전도사님과 많은 선생님들, 그리고 부모님들도 그 길을 따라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께로 가볼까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해볼게요. 예수님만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에요. 맞아요. 예수님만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함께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께로 가서 우리 모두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늘나라에서도 하나님을 그리고 우리가 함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 자세, 믿음, 소망, 사랑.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내가 하나님께로 갈 때 꼭 예수님만 따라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광고 시간이에요. 모두 길과 진리 되신 예수님을 따라 갈 준비가 되었죠? 전도사님도 준비가 되었어요. 우리 한 주간도 예수님을 따라 사랑하는 마음과 기쁜 마음으로 잘 지냈으면 좋겠고, 또한 건강하게 예수님 그리고 부모님 말씀 잘 들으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게요. 안녕!